지금부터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4회 도면 전 시간을 profile로 작업했었고요. 이번엔 401번 도면을 solid화 된 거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2.5D죠. Solid로 모델링 하신 파일을 불러와 주시고요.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화면처럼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색깔을 바꾸실 수가 있는데, 색깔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눈이 피로가 쌓이겠죠? 그래서 profile에서 선 색깔 바꾸는 게 있다면 solid에서는 렌더링 옆에 보시면 삼각형 있고요. 그 삼각형 눌러보시면 네 번째 Render by Slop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밝게 색깔이 변하실 겁니다. 그러면 눈에 덜 피로하고요. 그 다음에 모재를 만들어야겠죠. 모재 같은 경우에 오른쪽에 있는 모재 지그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 profile에서는 선밖에 없기 때문에 23을 줬지만 지금은 X, Y, Z 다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Z도 지금 돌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Z 최소에다가는 0을 주는 게 맞겠죠. Solid 경우에 Z 최소는 0이 맞습니다. 이미 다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0이 맞고요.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모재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실 게 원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profile에서는 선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스케치를 그냥 한 면에서 했기 때문에 그냥 원점 맞출 필요는 없었지만 2.5D solid로 작업했을 경우에 스케치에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원점이 밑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옮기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원점 옮기는 방법은 변환이 있고요.
이 변환 아이콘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이나믹 있습니다. 다이나믹 체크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이나믹 체크 확인. 이동시킬 형상은 전체가 되겠죠. 저는 전체를 선택해서 나는 다 옮기겠다 선택하신 후에 엔터 치시면 가공 원점 선택이 나옵니다. 이때 이쪽이 되겠죠. 모서리에 가까이 가시면 스냅이 생길 겁니다. 사각형 박스로 스냅이 생겼을 때 그냥 이 상태로 왼쪽 클릭 누르면 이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왼쪽 클릭 누르면 클릭한 순간 그 이제 찍은 곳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움직이면 아래로 가서 또 마찬가지로 원점에 가면 사각형 스냅이 잡힙니다. 이 스냅이 잡혔을 때 왼쪽 클릭 한 번 더 해주시면 원점이 이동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게 점이 있습니다. 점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설명, 이거는 end mill 진입점과 드릴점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점 아이콘 누른 다음에 이 원의 원 중심에 가면 스냅이 생기고요. 이 스냅이 생겼을 때 클릭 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면 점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가공 모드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원점과 모재와 점 3개가 다 완료되었기 때문에 가공 모드 넘어가고요. 가공 모드 클릭하신 다음에 밀링과 TV40 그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진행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가공 모드 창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공 모드에 관한 아이콘들이 쭉 나오겠죠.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드릴 가공입니다. 홀 자동 가공 아이콘 클릭 하신 다음에 점 선택 엔터 해주시고요. 안전 높이 10mm 쓰고요. 저는 가공 시작 높이 0. 그 다음에 가공 방법에서는 1번, 이거는 전시간이랑 똑같습니다. 설정을 똑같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황삭을 가겠습니다. 깊이 설정 26, 2번이 되겠죠. 이것도 속도는 이렇게 전시간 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확인으로 나가주시고요. 그러면 드릴은 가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에 작업을 할 게, 이 솔리드 같은 경우가 좋은 게 뭐냐면 황삭 자동가공 누르시죠. 그러면 형상이 한 번에 잡힙니다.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 뭐 외곽 따로 포켓 따로 작업을 했는데 한 번에 얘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로파일을 했을 경우에 황삭 정삭하면 황삭 2번, 정삭 2번 총 4번이고요. 솔리드는 황삭 1번, 정삭 1번, 그럼 이제 한 번에 끝나는 거기 때문에 시간상으로도 하기엔 더 편하겠죠. 그래서 솔리드로 하시는 게 좋고요. 뭐 장단점 있지만 프로파일은 에러 없이 잘 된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황삭 자동가공 아이콘 누르신 다음에 형상 클릭하면 다 잡히고요. 엔터 2번 치시면 황삭 자동가공 창이 나옵니다. 절삭 방법은 상하향 지그재그로 가공을 할 거고요. 공구 직경 퍼센트는 50%, 나는 XY를 5mm씩 가공을 하겠다 이 말이고요. 여유량 0.2, 다만 Z는 여유량을 안 남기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모재 선택은 하겠다. 왜냐하면 바운더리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모재 선택을 하는 겁니다. 다음에 공구 탭에 가서 공구 번호는 3번이 되고요. 직경은 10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깊이 설정해서 안전배 10, 절입량 10으로 놓겠습니다. 설명드리면 안전배는 원래 10mm 저희 썼었죠. 10mm 떠서 움직인다. 가공 깊이가 왜 0이냐면 이 솔리드로 작업을 했을 경우에 형상을 자동 인식을 합니다. 깊이 파진 걸 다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제가 0을 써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파진 만큼 깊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깊이를 0을 써주시는 게 맞고요. 절입량 같은 경우에 이 절입량은 만약에 제가 5를 썼다 그러면 5mm 안에 있는 거 한 번에 가공이 되고, 만약 파져 있는 깊이가 6mm면 두 번에 가공하겠죠. 그래서 아예 크게 써주시는 겁니다. 절입량을 뭐 10, 20 그렇게 크게 써주시면 10 이하인 숫자들은 다 깊이가 10 이하면 한 번에 가공을 다 하겠죠. 그래서 일부 저는 10 정도로 쓴 거고요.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모재 선택이 나오겠죠. 아래 모재 선택, 이 모재 선택이 나왔을 때 바깥쪽에 있는 모재, 이 모재를 더블 클릭으로 클릭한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황삭 toolpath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황삭에서 보시면 얘도 toolpath를 수정을 하셔야겠죠. 왜냐면 가운데로 들어가지도 않고요. 가운데로 들어가지도 않고 좀 가까이 붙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좀 넓혀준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황삭 가공 옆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고요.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2.6 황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삭 가공 옆에 플러스를 눌러서 2.6 황삭이고요. 이걸 더블 클릭한 후에 자세히 해보시면 솔리드면 인식 최적화가 있습니다. 네, 솔리드면 인식 최적화를 클릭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얘가 할 때 재연산을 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solid로 할 때 황삭에서 그냥 뭐 황삭 안에 있는 내용을 수정을 할 때 보면 재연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에러 메시지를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먼저 재연산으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리드면 인식 최적화를 체크를 한 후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2.6이라는 게 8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솔리드면 인식 최적화에서 재연산 해달라고 했으니까 이 시퀀스 창에 오른쪽 마우스, 시퀀스에서 오른쪽 마우스에 보시면 재연산이 있습니다. 이 재연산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수정해도 에러 메시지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solid를 할 경우에 꼭 항상에서 솔리드면 인식 최적화를 해주시고 재연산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면 됐고요. 이젠 다시 8 황삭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에 가시면 다시 선택 옆에 두 개, 이거를 다시 초기화를 시킬 거기 때문에, 다시 할 거기 때문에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시 선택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드릴 지점 진입과 절삭 이송 10mm까지 해주시고요. 접근 방법에 드릴 지점 진입구간 절삭 이송 XY 모재직거리 10으로 하면 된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잘 보셔야 됩니다. Select Feature to Machine 그러면 형상입니다. 형상. 그러면 나는 이 형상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형상 선택하고 엔터. Digitize Stock Profile. 그러면 모재를 선택을 해달라는 겁니다. 모재 선택. 바운더리죠. 아까 저희 처음 했던 모재. 이 모재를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다 해주시고요. 4개. 4개가 선택이 됐으면 엔터. 공구가 움직일 영역 선택 필요 없으니까 엔터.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공구 진입 위치점 중요하죠. 너는 가운데로 들어가기 때문에 드래그를 하는 겁니다. 드래그. 쭉 드래그하면 점밖에 안 잡힐 겁니다. 이 상태에서 가운데 드래그하면 점이 잡혔으면 엔터로 마무리하면 황삭가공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게 프로파일보다는 손이 들어갑니다. 프로파일로 하는 것보다는 손이 들어가지만 좀 복잡한 거는 solid가 좀 복잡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번에 정삭을 해봐야겠죠. 형상 자동가공으로 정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상 자동가공 클릭하시고 마찬가지입니다. 가공 모델 또는 프로파일 선택, 이 모델이 되겠죠. 이 모델 클릭하시고 엔터 주신 다음에 그래서 가공 영역 선택이 나옵니다. 이때 얘는 가공 영역을 잡아줘야 에어컷이라고 하죠. 에어컷. 필요 없는 부분은 안 지나갑니다. 이 상태에서 해버리면 필요 없는 부분까지 되기 때문에 얘는 잡아주는 겁니다. 더블 클릭. 너는 이 안에서 가공을 해라. 다음에 엔터 치시면 되고요. 형상이니까 상하향은 안되고 하향 또는 상향을 쓰셔야 되고요. 여유량은 없습니다. 정상이니까 여유량 없고요. 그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공구경 보정에서 공구에 의한 경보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모델로 했을 경우에 이 도면은 에러가 나오고요. 그 에러 메시지를 해석하면 뭐 공구가 들어가야 되는데 보정이 맞지 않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오류로 판단이 되고요. 제 생각에 오류로 판단이 돼서 그거를 해결하는 대로 다시 설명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러 안 나기 위해서 공구에 의한 경보정을 사용한 거고요. 얘를 썼을 경우에 기계에서 보정은 0이 돼야 되는 겁니다. 기계에서 0이 되고요. 다음에 공구탭 가서 정상이니까 좀 빨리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300, 300, 2000에 번호 3번에 공구 직경 10 정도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깊이 설정에 안전피 10에 절입량은 지우겠습니다. 황삭이랑 달리 얘는 절입량을 지우면 얘는 한 번에 깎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형상가공, solid에서 형상가공은 절입량을 지우고요. solid에서 황삭가공은 절입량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toolpath가 나왔습니다. 근데 보시면 toolpath가 나왔는데 전체 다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체 다 안 나왔죠. 왜 그러냐면 이 end mill이 이 바운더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얘가 형상가공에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엣지캠은 공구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심. 그러면 중심이 이 정도 있을 텐데 이게 지금 벗어나지 않는 데는 다 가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바꾸냐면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형상가공 옆에 플러스가 있고요. 그 아래 보시면 9.1 형상가공이 있습니다. 이 9.1 형상가공 더블 클릭해서 제어해 보시면 공구 바깥쪽에 있습니다. 가공용 제어에 공구 바깥쪽. 처음에 중심으로 돼 있어서 데이터가 안 나오고요. 바깥쪽으로 바꿔주면 toolpath가 다 나올 겁니다. 근데 이걸 뭐 바꾼다고 해서 NC 코드에 영향이 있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NC 코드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영향이 없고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번에 toolpath가 전체 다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황삭, 드릴 황삭 형상이 끝난 거고요. 시뮬레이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공 시뮬레이션을 클릭을 해주시고 한번 스타트를 해보면 가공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이 없으면 NC 데이터 출력을 누르시고요. NC 데이터를 생성을 하셔야겠죠. NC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 데이터 이름에 5 2 2 2를 치시고 이거는 비번으로 쓰시면 됩니다. 원하는 숫자 4자리 대문자로 쓰시고 적용 하신 다음에 확인, 캔슬 누르시면 NC 데이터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솔리드 교육은 마치겠습니다.